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자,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떴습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헌터님들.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웹툰 사 화가 업데이트 되었는데 보셨나요? 사 화 퇴마사가 된 현우를 만나보세요. 아직 보시지 못했다면 아래 주소에서 먼저 확인 부탁드려요. 자, 해서 일 편에서 사 편까지 주소가 나와 있네요. 거대 고스트 골드 획득 오류 보상 접속하시면 우편함에 골드 일시 백천만 골드 만 개가 지급됩니다. 오류로 인해 불편함을 드려 죄송합니다. 그럼 이 점 영 점 삼육 업데이트를 미리 보실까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첫 번째, 캐릭터 각성. 막강한 거대 고스트를 처치하기 위해 각성됩니다. 각성이 되면 음, 일반 공격력, 스킬 공격력이 증가됩니다. 어떻게 되는 거지? 자, 때가 되었어 하면서 신비, 금비, 주비의 힘으로 모든 캐릭터 각성. 자, A. 캐릭터 각성을 하면 신비, 금비, 주비의 힘으로 각성이 됩니다. B. 각성된 모든 캐릭터는 오라 이펙트와 아이템, 스킬이 강화되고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자, 그래서 강림, 구하리, 리오, 이안 이렇게 캐릭터의 공격력이 올라가 있는 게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고스트 승급 및 강화. 고스트를 승급석으로 승급시키고 나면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그 승급석, 보라색 보물, 보석 그걸 쓸 수 있는 기회가 오네요. 승급 보상으로 고스트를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고스트폰에서 확인해 보세요. 자, 승급석으로 어, 흑진기를 살 수 있고 그래서 승급을 시키네요. 자, A. 고스트는 이 레벨부터 승급이 가능합니다. B. 이 레벨 이후 승급 버튼을 클릭하면 승급 이후 능력치가 표시되며 승급 시 보상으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C. 승급을 하면 공격력이 증가하며 등급 아이콘이 변경됩니다. 네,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A, 승급을 한 이후에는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B, 강화는 고스트 소울이 사용됩니다. C, 강화는 최대 플러스 삼까지 가능합니다. D, 강화 수치는 고스트 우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네, 뭔지 모르겠지만 해보면 알겠죠? 그래서 승급 완료. 음, 포인트도 획득하고 강화도 시킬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승급 보상으로 획득한 포인트는 A, C, 고스트폰의 포인트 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B, 포인트 몰에서 원하는 고스트를 구입 가능합니다. 이건 지금도 하고 있고요. D, E, 구입하고 싶은 고스트를 선택 후 구매 가능합니다. 그렇죠? 우리 하고 있는 거죠? 자, 거대 고스트 대전, 거대 고스트 일종이 추가. 어, 이거 보아하니 적목귀 같은데 아닌가? <laughs> 네, 거대 고스트 골드 곱하기 이 적용. 자, 결과창에서 곱하기 이를 거대 고스트에서 획득, 획득되는 골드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자, S급, A급, B급 거대 고스트가 추가되고 그에 따른 보상 상자가 추가. 자, 기여도 증가. A. 광고를 시청하면 B. 기여도가 두 배 적용됩니다. C. 두 배로 적용된 기여도가 협동 데미지에 적용됩니다. 와, 그럼 굉장히 빠르게 보석 상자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두 배나 나온다니까요. 자, 이모티콘 추가. A. 말칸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 B. 이모티콘이 등장합니다. C. 이모티콘이 말풍선에 표시됩니다. 새로운 기능이네요. 자, 합체 고스트 추가됩니다. G, 구미 슬렌더가 <laughs> 추가됩니다. 어, 그러면 G 구미호와 G 슬렌더맨이 합체되는 거네요. 와, <laughs> 꼬리 보세요, 꼬리. 꼬리가, 와우. 어떻게 보면 구미호는 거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다리도 그냥 말의 형상인 것 같고, 꼬리는 슬렌더맨의 이미지. 와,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G 구미 슬렌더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자, 만들어 봐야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G 구미 슬렌더가 이제 합체된다고 하고, G 구미호 한 마리, G 슬렌더맨 한 마리, 그리고 어, 이 보라색, 어, 까먹었어. 예, 이게 아홉 개가 필요하네요. 자, 고스트 레벨업 이벤트 로비 상단 이벤트 버튼을 통해 진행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시월 칠일까지이며 포획 후 레벨업을 하면 우편함으로 지급됩니다. 이벤트 종료 시 육에서 십 레벨 보상은 받을 수 없습니다. 자, 도망칠 수 없다. 아, 진짜 도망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 꼬리로 다 잡아버릴 것 같아요. 자, 여자인지 아, 남자인지도 이제 알 수가 없네요. 자, 고스트 아이템, 고스트마다 각 사 종씩 추가됩니다. 그래서 여덟 개의 아이템이 나와 있는데 왜 여덟 개지? 네, 아, 위에 거는 거대 고스트, 밑에 있는 거는 G구미슬렌더, 맞죠? <laughs> 퍼즐 랭킹 추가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추가됩니다. 신규 코스튬 추가, 아이기스 제복이 추가됩니다. 아이기스 제복은 특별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A. 거대 고스트에게 데미지, 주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B. 능력치 합은 거대 고스트 전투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기스의 제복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근데 G 도안 그 하얀색 옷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퍼즐 모드 변경. 퍼즐 제일 하단 고스트 X가 삭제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죠? 이전까지 하단 고스트 X까지 보내야 가능했던 고스트볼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예, 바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심사가 끝나는 대로 업데이트 일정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 중 데이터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스트폰 사용도 많이 가능하게 됐고, 퍼즐 랭킹 뭐 바뀌고, 코스튬 이런 거는 그랬고, 자, <laughs> G구미 슬렌더가 나오고, 그 다음에 거대 고스트가 한 일종 추가되죠. 네, 적목귀 같은데 <laughs> 만나봐야 알겠죠. 자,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고스트폰의 내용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해봐야 알겠어요. 그리고 캐릭터 각성 이것도 뭐 해봐야 알겠죠. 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daramjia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